분명히 초대교회 제자들은 진짜 파고드는, 우리가 훈련에서 많이 받았지만 파고들고 확산되졌어요. 그죠? 근데 분명히 무엇인가 우리가 준비가 안 되면 이게 이 초대교회 전도가 안 되는 거예요. 뭔가 모르게 막혀 있다면 그 막혀 있는 거를 딱 잡아내면 돼요. 그러면은 가져요. 그러니까 이게 막혀 있는 걸 찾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복음화, 제자화, 복음을 전하죠. 그리고 사람을 제자화해요. 그리고 현장화를 들어가는데 파고들고 확산되고 복음이 들어가고 예수님이 전해지고 예수님을 영접해야 된다고요. 근데 내 삶 속에 영접 운동이 안 일어난다. 그거는 뭔가가 막혀 있기 때문이에요. 뭔가 확산되고 파고들면서 무브먼트가 내 삶에 일어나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럼 뭔가가 막혀 있기 때문에, 뭔가 내가 시야가 잘못됐든지 뭐가 치유가 안 됐든지 뭔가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현장화의 키인데 한마디로 말하면 막힌 거를 찾아버려야 돼. 막힌 거. 내가 막힌 거. 뭔가 방해하는 부분, 현장, 내 자신이 개인이 현장화가 되는 부분을 방해하는 걸 찾아버려야 돼. 이렇게 회복해버리면 돼요. 그게 안 되니까 사람을 붙이고 싶어도 하나님 못 붙여. 생각해보면 쉬워요. 내가 아무도 모르게 습관적인 죄에 묶여 있잖아요. 다른 사람한테는 태가 안 나. 근데 내가 그냥 아무도 모르게 습관적인 죄에 묶여 있어요. 제가 목사인데. 그러면 하나님이 나한테 중독에서 치유가 될 청년을 붙여줄 수 있을까요? 못 붙여줘요. 이런 역할은 할 수 있겠어요? 어쩌기 좋은 사람이 있으니까 저 사람 만나셔요. 이런 통로로는 쓰임받으려는가 몰라요. 저를 통해서 제자가 일어나진 않아요. 그럼 내가 응? 이렇게 제가 저기 좋은데 교회 붙여줬는데요 하면서 내가 만족감을 가지면서 나는 사람 전도했어. 그거는 자기 만족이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게 아니에요. 그거를 전도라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오산. 진짜 제대로 된 역사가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죠? 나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그거는 첫 번째 그릇.
내 안에 상처가 있으면 결국에는 처음에 예수님 영접도 시킵니다. 조금 지나면 그 사람이 상처가 크 있다는 거 알아요. 상처 있으면 사람은 상한 말이 나갑니다. 찌르는 말이 나가요. 말씀을 전하는데 듣다 보면 찔러. 내 상한 마음이 계속 나가는 거예요. 그럼 마음이 상해버려요. 사람이 지긋지긋하게 돼버려요. 고통스러운 거예요. 상처가 치유돼야지 사람을 살릴 수가 있어요. 마음속에 진짜 상한 감정이 여러분 있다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세요. 내 상처를 없애면 가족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아이고, 주님, 우리 손주가 예수님 잘 믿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 기도에 듣지도 않으세요. 죄를 품고 있으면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과 엉뚱한 방향 속에서 내 고집불통으로 돼 있는데 내가 해봤자 기도를 하나님이 안 듣는 기도를 내가 열심히 하는 거예요. 상처를 품고 있던 그 불통된 내 영적 상태를 바꾸는 게 하나님, 너 계속 내가 기도하고 있어. 근데 그 기도를 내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일단은 그 기도를 성취하시지는 않고 일단 알았어 받아놓고 내 말 좀 들어볼래? 그 상처 먼저 자유케 되라. 그 내가 그걸 원한다. 하나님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계세요. 용서 못하는 것도 마찬가지. 용서를 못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사역을 어떻게 합니까? 결국에 나한테 사역받는 사람이 만나는 것은 지적하게 용서 못해서 경직된 그 마음을 만나게 돼 있어요. 그 사역자한테 만나는 게. 어떤 문제에 대해서 용서 못하고 있는 그 마음을 딱 만나는 거예요. 그걸 만나게 되게 그것이 있으니까 안 붙여줘, 사람을. 하나님은 정확하세요. 사람이 안 붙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양육할 수 있는 치유받은 상태가 아니에요, 내면이. 우리는 조용히 내 마음을 고치면 돼요, 하나님 앞에서. 그때 사람이 탁 만나집니다. 미움도 마찬가지, 비슷하죠. 마음에 미움이 있으면 내 안에 평안이 없어요, 사실은 평안.
경직됩니다. 경직돼요. 경직돼요. 살릴 수 있는 힘하고 딱 반대되는 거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라고 그랬어요. 성령의 열매 중에. 마음이 밝아요. 밝아. 밝아. 막 장난이 쳐지고 농담도 딱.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에 미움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딱 충만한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평강이 있어. 사람한테 딱 가까이 가고 싶은 평강이 있어. 근데 어두워. 늘 가면은 어둡고 정죄감으로 가득 차 있고 상한 심령으로 가득 차 있어. 훈련 교재 왜 긍정적인 사람이 개인 양육자의 왜 기본이냐면 그 긍정적인 마인드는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기쁨과 화평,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 긍정적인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긍정적인 사람, 그것이 아니에요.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써 있거든요. 근데 긍정의 근본은 그 긍정적인 게 어디서 나오냐? 이게 없는 것에서 나와. 준비. 이게 그냥 넘들 미워하지 마시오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지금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용서 못하는 거 나쁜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그런 거 아니잖아요. 자, 늘 술 한 잔을 마셔줘야 돼. 작은 것. 작은 것에 틈을 내주면 이게 모든 것의 문을 열어버립니다. 술 때문에 폐가 망신한 사람이 지금 우리 주변에 한둘이 아니에요. 그 술이 한 잔으로 시작한 거예요. 술이 한 잔으로 시작해. 그 술이 술을 먹고 사람을 먹어버려. 음란의 문을 그대로 열어버린 거예요. 술을 했는데 음란의 문을 그대로 열어버려요. 술을 했는데 도박의 문을 그대로 열어버려요. 술 취하지 말라. 그냥 써 있는 게 아니에요. 이는 방탕한 것이니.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마음이 상실되더라. 저는 그래요. 저는 딱 한 잔 먹으면 저 몇 개 싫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집중을 방해. 어떤 몸이 아픈 사람이 병자였어요. 근데 그 병자가 몰핀 주사를 끝까지 안 맞았잖아요. 암 환자인데 죽을 때까지. 왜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싶어서 그렇다고 했거든요. 저는 술 한 잔 먹고 그 기분에 취해 있기 싫어요. 저는 솔직히. 그 기분이 나를 만족해 주는 것보다 그냥 말씀을 기억할 거예요. 내 영적 상태가 저는 틀어져요. 그래서 싫어요.
다른 사람 어쩌든지 간에 저는 싫어요. 내 영적 상태가 무너지는 게 싫어요. 그것으로 기분이 살짝 술 먹으면 그냥 필 받잖아요, 좀. 근데 그런 영적 상태에 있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게 제가 술 먹기 싫은 이유예요. 여러분, 술 먹었는데 집중 잘 되면 좀 먹고 집중하세요. 뇌를 망가뜨릴 겁니다. 여러분의 뇌를 망가뜨릴 겁니다. 여러분의 습관과 체질이 작은 것이 여러분을 망가뜨릴 겁니다. 그래도 하고 싶은 사람은 하세요. 그래도 하고 싶으신 분은 하셔요. 패가망신한 것을 지금 제가 다 주줄주줄 얘기해드리고 싶지만 저는 우리 교회만큼은 진짜 집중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 술 한잔 하고 일천 집중기도 하시든지 술 탁 내려놓고 나를 영으로 더럽히는 게 작은 게 있다면 그것을 다 꺾어버리는 게 다니엘이 한 거예요. 저는 잘 못해도 나를 영으로 더럽히는 걸 나 혼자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집중해야겠다. 일천 집중기도. 다 혼자 있는 그곳에서 나를 더럽히는 것 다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그게 무엇이든 간에 상처든 용서 못하는 것이든 미움이든 내 작은 사단이 공격하든 그게 무엇일지라도 자만과 겸손, 내가 되었다고 말하지 않을 거예요. 자만과 교만한 마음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순전하게 그냥 딱 벽돌 한 장을 딱 쌓, 영적인 벽돌 한 장을 딱 쌓아요. 사람을 붙여줍니다, 하나님이. 그냥 사람이 와요, 그냥. 자, 그리고 시야. 여러분 찾아야 돼요. 현장을 보는 관점, 현장과 사람을 보는 관점. 문이 보여야지 문을 열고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고넬료 집은 절대로 가면 안 되는 집이야. 고넬료 집이 옆집이어도 못 가요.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너무 판단을 하는 거야. 네가 믿는다고? 나는 네 믿음 인정 안 해줘. 전북대학교에서 전도를 하는데 제가 자존감과 자부심이 너무 강해서 여기 선교단체 찌끄러기 같은 놈들 전도 니네가 한다고 아무도 전도 안 하는구만. 내가 이 시대에 최고 전도하는 사람이다. 아무도 전도 안 해도 내가 죽을 각오로 여기서 전도 끝장을 보겠다.
나는 복음든 이 시대 전도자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다. 이 학교를 아무도 안 해도 내가 할 것이다. 참으로 좋은 자부심이죠. 근데 하나님이 저한테 <laughs> 어느 날 가고 있는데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천 제자가 있는 법이야, 혁아. 네가 그렇게 가려는 그런 마음 중심은 참 좋다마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천 제자가 있는 거야. 나 혼자만 전도자인데요, 주님. 그랬더니 아니래. 그리고 왜 이런 말씀을 주시지? 너무나 크게 들리는 거예요, 그게. 막 또 연락에 막 전도하고 있어. 매일 가가지고 전도하고 막 아무도 몰라. 혼자 3시간씩 전도하고 있고 막 거기서 막 여기는 다 내가 뒤집어 버린다. 내가 접수했다. 막 3시간씩 혼자 돌아 막 외국인들한테 번역을 조금 내서 맨날 거절당해. 됐어. 그래도 제자는 있어 하면서 막 다 가가지고 막 계속 외면당해. 막 제자는 있다 막 하고 막 교수님실에 또 똑똑똑똑똑 교수님 저는 교수님 막 저 잠깐 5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막 나가지고 대단한 놈이죠. 그런데 어느 날 <laughs> 전북대 도서관 앞에서 한 청년이 두 명 청년한테 막 복음을 막 연락에 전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이게 뭐지? 가다가 내가 멈췄어요. 또 막 말씀 막 전하고 있어. 막 열변을 토하면서. 뭐 하는 놈들이지? 갔어요. 또 제가 거기에 그냥 안 지나가. 참새가 방앗간은 안 지나가. 이놈들 복음 어설프게 알고 있는 놈들 내가 가서 뒤집어 줘야겠군 하고 딱 갔어. 당신들 무슨 얘기하냐? 그랬더니 막 뭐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내가 이러저러해서 여기서 전도를 막 하고 있는데 우리 같이 전도해야 된다 막 그랬더니 그 어떤 선교단체 간사한 거예요. 전도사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희가 전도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모르고 이게 양육이랑 잘 된대요, 나름대로. 저를 자기 그 선교단체 회관으로 부르더니 어떻게 어떻게 애들 양육하고 그런 걸 싹 알려주더라고요, 저한테. 우리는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목사님 제가 전도사님 제가 어떻게 해가지고 주님을 만났는데 20대 초반에 저도 너무 방황하다가 하나님 만나게 생명이 있더라고요, 이 친구. 그 친구랑 좀 친해졌어요. 그 친구가 우리 예비역 친구들이 27명인가 이번에 모이는데 제가 복음도 전하고 싶고 애들 진짜 방황하는 애들도 있고 주님을 만나긴 만났지만 아직 이렇게 깊이 못 들어간 친구도 있고 같이 가서 전해줬으면 좋겠어요. 누군가 강사를 제가 찾고 있었는데 와서 한번 말씀 전해달라고. 말씀 전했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불신자 한 명이 그날 영접을 하고 다른 친구들도 좋은 자극을 받아서 한 5명에서 10명 사이 아이들이 스스로 이렇게 감동받은 걸 글로 막 쓰게 됐어요. 그래서 그 일 이후에 이 간사가 1년 동안 그 선교단체 전도 훈련을 시켜달라고 저를 불렀어요. 그래서 매주 아침마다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데 제가 느낀 게 있었어요. 이 간사들이 좀 살아있더라고요. 간사들이 복음을 좀 전하니까 불같이 일어나서 전도를 막 해버리더라고요. 학교. 그래서 그 선교단체가 전도 쪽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하나님이 그런 전도를 하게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때 항상 흐름을 바꾸는 전도 이런 메시지가 나오고 있었는데 흐름을 바꾸는 전도에 대한 것을 체험케 하시더라고요. 한 선교단체의 영적인 부분을 전환시키는 것을 체험케 하셨어요. 근데 제가 엄청 많이 깨졌어요. 제가 깨진 게 뭐였냐면 나의 자부심이 우월감으로 돼 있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그때 이걸 제가 처음 알았거든요. 제가 이거를 알았어요. 제가 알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내가 사람을 수용하고 초월하는 힘이 없었구나. 그러니까 내가 너무 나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그것들을 너무 내 판단으로 무시하고 있었기 때문에 살릴 수 있는 기회를 내가 얻을 수 없었구나라는 걸 제가 알았어요. 그때 알았어요. 제가 이거를 엄청 제가 그때 하나님께 많이 깨졌어요. 사실은 너무 내 자신이 너무나 웃기더라고요. <laughs> 하나님이 보여주신 저를 딱 보니까 우월감과 선민의식과 옹졸함과 막 그런 것으로 막 단단하게 뭉쳐있는 나를 보게 하셨어요. 제가 얼마나 회개를 막 많이 했는지 몰라요. 닭똥 같은 눈물이 제게서 떨어졌어요. 우리 아버지한테, 아버지를 내가 막 에이구 복음 없는 종교인 장로님이라고 제가 엄청 제가 정말로 회개를 많이 했어요. 내가 복음을 알고 복음이 맞는 것도 알았지만 우리 아버지를 들들 볶아버렸구나. 내 판단으로 그냥 맞아요. 내 말도 다 맞아요. 근데 나는 어쨌든 초월할 수 있는 힘이 없어. 판단자야 그냥. 옳고 그름 맞다 틀리다를 말하는 걸 잘하지 그 사람을 실제로 살릴 수 있는 실제 힘과 리드할 수 있는 힘을 없는 것은 확실히 없었어요. 제가. 하나님이 전북대학교에서 한 4년간 막 그렇게 혼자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알게 하신 거죠.
네 말이 다 맞지만 좀 그들의 마음을 잘 봐라. 그때 이 고넬료 말씀이 그래서 제가 이걸 알았어요. 아, 내가 다 가지고 있었지만 거기에 갈 수 없었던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못 보고 있다는 걸 알았다니까요. 제가 이게 충격이었어요. 진짜 충격. 충격이었어요. 저는. 엄청난 거였죠. 선민의식과 우월감과 소속감에 매여 있는 그게 누구냐? 다름 아닌 저라니까요. 제가 너무 저는 막힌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저를 열어주시지 않고서는 저는 한 발자국 전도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제가 진짜 마음속에 회개하고 아버지께 잘못했다고, 아버지를 제가 거의 7년 동안 만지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종교인이니까 거의 더럽다는 식으로 아버지가 바뀌는 그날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다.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그냥 내 태도가 너무 잘못돼서 아버지를 안고 눈물이 저절로 너무 죄송해서 그게 알아지질 않더라고요. 내 자신이 그게 알아지지를 않아요. 아버지를 부둥켜 안고 울었는데 그날 아버지랑 저랑 관계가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날부터. 얼마나 제가 지독하게 했던지 아버지가 저를 보면 학을 띄는 거야. 미워서. 아버지를 너무 잡들이를 한 거죠. 복음 딱 내가 아버지가 딱 느끼기에 제가 딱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에이그, 복음도 모르는 저 장로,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게 느낌에. 그러면서 전도해야 되는데 전도도 안 하고 이렇게 느껴지는 거야, 아버지가. 아, 내가 진짜 그렇게 했구나. 그게 알아졌어요. 그래서 나만 맞아. 사도 요한이 또 성경을 읽는데 예수님한테 그래. 저들을 제가 가서 금지시킬까요? 금지시킬까요? 하지 말라고 할까요? 그랬더니 그렇게 하지 말라. 같은 편이다. 예수님이랑 함께 하니까 내 자부심이 너무나 높아졌어. 우리 리더가 최고예요. 저기 하는 거를 다 금지시킬까요? 주님? 금지시킬까요? 아니, 우리 편이야. 여러분, 마음에 있는 걸 싹 거두세요. 진짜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 힘을 가지세요. 요한의 말이 맞잖아요. 와, 예수님 따라다녀야지. 예수님이 맞지. 저들 지금 뭘 알겠습니까? 저것들이. 저것들이 뭘 알겠습니까? 주님, 예수님 여기 계시잖아요. 막지 마라.
이해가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해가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자, 권세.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알았죠. 이게 시편 103편에 통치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왕좌예요, 왕좌. 왕이 앉는 자리. 왕이 앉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에베소서 1장에 먼저 앉으시고 에베소서 2장에 우리가 함께 앉았어요. 왕의 자리. 왕권을 우리가 얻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죠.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졌죠. 그래서 우리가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회복했는데 이게 귀신 내어 쫓는 권세가 기본이죠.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는데 우리 교회에도 지금 병든 자도 많고 어떤 치유가 덜 된 것 하나님께서 또 드러나게 하셔요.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시고 권세를 사용해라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나가서 먼 데서도 권세를 사용하고 해야 되지만 현장 가서도 해야 되지만 우리 교회에 지금 권세를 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픈 사람들 다 기도해주고 더러운 영을 실제적으로 쫓아내고 가족들 이게 문제 와가지고 하나님께서 드러내게 하실 거예요. 안 아픈 사람도 갑자기 아프고 그거 기회예요, 기회. 이제 너희가 지금까지 뿌리 내리고 잘 해왔다. 이제는 권세를 사용하는 그 시간표가 왔다. 믿음이 새롭게 자라는 시간표가 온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어려움 있고 몸 아프고 그러면은 사람 방법으로 약 먹던지 아니면 염려 가운데 가고 주님 막 이렇게 했는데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계획까지 발견하는 게 온 거예요. 우리가 아, 질병 이런 거 갱신의 기회구나. 영혼육이 다 갱신될 기회구나. 몸만 아픈 게 아니라 우리가 그것에 함몰되고 무너져 있을 게 아니고 갱신될 기회구나. 하나님께 이걸 딱 발견하고 기도 속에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우리에게 권세가 와 있습니다. 함께 있게 하며 또 나아가 전도자하며 귀신 내어 쫓는 권세를 주려 함이라. 이번에 함께 기도해서 이 보호자의 권세가 우리 것이 실제로 되는 것을 체험하는 그것을 함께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요, 다 아는 내용이라서 제가 설명 안 했어요. 그 내용 교재에 나와 있는 거.
포럼 때 이것만 한번 확인하세요. 뭐 확인하시냐? 지금 우리가 전도훈련 쭉 받아왔는데 우리가 훈련받기로는 영접운동과 장을 여는 것들 이걸 쭉 해나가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팀장님들은 지금 그것들이 얼만큼 와 있는지, 내가 전도 대상자 놓고 300명도 기도하기로 해서 구체화된 것들을 정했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구원의 길을 할 수 있는지, 사람한테 전달해서 영접 초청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훈련해 왔잖아요. 그런 것도 확인하시고, 내가 확산되고 파고 들어가는 이 장을 여는 것들, 이것에 대해서 지금 몇 개월을 지났잖아요. 반년도 넘게 지났는데 어떻게 되는지 중간 점검도 한 번씩 하시고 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